안녕하세요. 미니사탕꽃입니다. 제가 오늘은 베어스두님께 산 랩핑지 후기를 한번 찍어볼 건데요. 저는 이걸 한 미니 레몬꽃님과 함께 3,200원인가? 그 정도로 샀고요. 저를 위해서 1,830원을 써주셨습니다. 이렇게 베어스두님께 한번 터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트고 올게요. 네, 이렇게 트고 왔고요. 이게 한 100장 좀 싸게 주고 샀어요. 우와, 진짜 예뻐요. 엄마야, 으악. 네. 이게 한 100장일 것 같은데 되게 두꺼워요. 랩핑지 되게 싼 가격에 좋은, 근데 살짝 흐리긴 한 것 같은데 되게 예쁘고요. 이게 모조징 맞나? 이게 단면인데 되게 예쁜 것 같아요. 이렇게 한번 장수를 한번 세어보겠습니다. 네, 제가 이 랩핑지를 한번 세어보고 왔는데요. 이게 110 몇 장인 것 같아요. 진짜 예쁘고요. 그러니까 싸고 예쁘게 잘 산 것 같아서 되게 좋네요. 그러면은 이상으로 베어스두님께 산 랩핑지 후기를 마치겠습니다. 바이!